이쁘죠잉? 브라운 코트를 일레븐 만 원.
다섯, 여섯 칸. 눌러드릴게요. 아, 혓바닥 본 것 같아.
정철이도 아몬드 먹을 거야?
아몬드 하나. 이거보다 네모난 게 낫지 않아? 몇 개 먹을 거야?
뭘?
키위.
짠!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는 직장인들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다리가 퉁퉁 부어서 양말 자국이 남고 시간이 지날수록 다리가 점점 무거워지고, 그리고 퇴근할 때 슬리퍼에서 신발로 갈아 신으면 아침에 신었을 때보다 신발이 확연하게 끼는 그 느낌, 이런 경험 다 있으시죠? 운동을 해도 또는 스트레칭을 해도 계속 발생하는 다리 붓기나 통증이 고민인 직장인들의 경우에는 정맥순환에 의한 다리 붓기나 종아리 통증이 있을 수 있죠. 이런 증상을 방치하면 하지정맥류로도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꾸준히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런 증상이 고민이셨던 분들에게 정맥부전 증상 개선제 디오라인티를 소개합니다. 이 동아제약의 신제품 디오라인티는 정맥부전 증상 개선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제품으로 정맥순환에 의한 다리 붓기, 종아리 통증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디오라인티의 가장 큰 특징은 분말 현탁제 제품으로 스틱포 형태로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기에 언제든 이렇게 타서 먹을 수 있고 일할 때도 살짝 쉬는 시간에 타 먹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일 일 일 회 일 포를 식사 시에 복용하면 되고 산뜻한 레몬향으로 물 백팔십에서 이백 밀리리터에 타서 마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기호에 따라 차갑게 혹은 뜨겁게 차처럼 마실 수 있는 제품으로 차가운 물에도 잘 녹는 제품이라 부담 없이 타서 먹기도 좋고 물에 타먹는 제형이라 흡수도 빠르다고 합니다. 디오라인티는 직장인들처럼 장시간 앉아서 일하면서 생기는 정맥순환에 의한 다리 붓기가 고민이셨던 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장시간 앉아있어 다리 부종으로 고민이 되시는 분들 디오스민 성분이 들어가 있는 디오라인티로 도움 받아보시면 어떨까요? 디오라인티는 처방전 없이 가까운 약국에서만 구매 가능한 일반 의약품이니 집 근처 약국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안녕!
<laughs> 손님 오는 시간이 어느 정도 타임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래, 돼지.
음, 맛있어.
탄수화물 진짜 좋아하네.
응?
탄수화물 엄청 좋아해.
네, 화요일 출근할 때 왔습니다. 그 <laughs> 오늘 데일리룩은 이렇게 부, 올리브색 브이넥 니트 입었고 핀턱이 있는 팬츠 입었습니다. 이렇게 입어줬고 아우터 걸칠 거예요. 마음에 드는 출근룩. 이렇게 카키색이랑 브라운 조합 점퍼 입었습니다. 예쁘조잉? 이렇게 입고 오늘 출근할게요. 하, <laughs> 다시 한 주 시작. 힘내봅시다. 갔다 올게요. 안녕. 음, 음.
응? 아, 정말 헷갈리게 먹었어. 진짜. 돈가스 너무 실망한 돈가스. 여기다 부, 부어?
네이버 블로그는 구매 정확한 정보 중에 진짜 정말 맨날
아, 찍어 먹어야겠다 그냥. 여기 매장에서만 먹자.
그래야 될 것 같아.
와, 뭔가 옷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음, 근데 소스 맛있어.
그냥 괜찮아. 열무야.
어?
그니까.
많아요? 안심이야. 와달라고 했던 지역들이지. 내 기억으로 뭐 김포, 파 하나거든요. 저는 댓글을 다 보고 있습니다. 김해도 굉장히 많았고, 아, 지나가고 있을 거예요. 빠른 시일 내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맛은 다 봐야지.
팔아달라고 늦어도 좋다, 이거 달라 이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게 뭔데?
그래서 너무 죄송하고 우리 또 살찜을 위해서 그럼 어떻게 돼요?
네, 요거 마젠타 팔 피팅 한 개
따끈따끈한 신상이라 가격이 얼마나 내려갈까라는 걱정도 있기는 해요.
이 방송만을 위해서 사실 좀 특별히 준비를 했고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특별한 가격임을 꼭 알아주셔도 동일하게
오, 두 개에 만 어때요? 남양주 상황이니까.
아니 이건 이거 나만 몰랐던 거야 다.
오. 오. 아, 아하하하. 그래, 내가 하겠다. 그래, 내가 하겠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에 데일리룩 이렇게 리얼코코에서 겨울 버전으로 브이넥을 사봤어요. 여기 가을에 브이넥 올리브색이랑 사가지고 너무 만족해서 겨울 버전 사봤습니다. 이거 되게 도톰해요. 확실히 겨울용이라 도톰해요. 가격대도 좋고 여기는 되게 가성비가 좋은 곳 같더라고요. 그리고 브라운 코듀로이 이렇게 입어줬어요. 색깔이 두 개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입고 어제 입었던 아우터를 그대로 입어줄 거예요. 오늘 룩에 이 아우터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또 입었습니다. 이렇게 카키랑 브라운 조합의 아우터 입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안녕! 음.
아, 어, 어, 안 들어왔어. 음, 음, 음.
느낀 게 우지가 확실히 키가 크다고 느낀 게 나 진짜 어렵게 구했거든요. 오늘 약간 모델 느낌. 어?
거기서 얘기해. 거기서 얘기하라고, 저기서.
이렇게 됐어. 발이 이렇게 되는데도 상관없어.
어. 아니, 형이 어느 때보다 표정이 밝아.
어?
한 번만 내려봐.
한번 신어볼래요, 누나?
아니, 야, 야, 많이 확 내려가네.
한 번만. 이거 신으면 진짜 숙이 누나도 확실히 기분이 달라져요.
자, 촬영 들어갈게요. 촬영 들어갈게요.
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laughs> 목요일에 데일리룩은 이렇게 초록초록 니트 입어줬고 안에 티 받쳐 입었고 브라운 코튼 팬츠 입어줬습니다. 이렇게 입고 코트 걸칠 거예요. 이렇게 기본으로 입기 좋은 도톰한 하프코트 입어줬습니다. 요거 울 구십오 퍼센트, 캐시미어 오 퍼센트로 되게 탄탄한 하프코트예요. 블랙은 만능이니까 이렇게 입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아룡! 음. 음? 음. 음? 아, 십사 일 안 돼.
콘지.
네, 와, 끝났다. 이렇게 맛있었나 오리고기가? 진짜 맛있어. 저는 진짜 다놓고 우리 아까 첫 번째 인터뷰 해주셨던 언니가 추천해준 곳 별내, 별내에 왔습니다. 난 이럴 때 너무 기고 뭐 엄청 많이 갔다는 건 얼마나 가셨는지. 이야. 안녕하세요. 풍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사장님 계실까요? 사실 뇨끼라고 하면은 이렇게 동그란 감자로 만든 약간 우리나라로 따지면 옹심이 같은 그게 크림 소스 같은 거에 올려져 있단 말이죠.
감칠맛과 간이 배면서 훨씬 맛있는 계란을 자, 만드시면 불 약하게 해주세요. 자, 그리고 그 위에다가 또 들기름 한 스푼 그 위에다가 들기름을 마지막에 넣어주신다 생각하시고 어, 들기름은 끓는 가장자리 나셔가지고 타요. 거의 마지막에 넣어주신다 생각하시고 어, 콩만 냄새 들기름을 탁탁탁 얹어주시면은 자, 바로.
음, 이거 뒤집을 수 있어?
응?
없어? 어, 튀겨질 것 같지?
완전히 이거 찢어질 거야.
그럼 이대로 그냥 가야겠다.
백 퍼센트 찢어져. 이대로 어떻게 가? 이거 있지도 않았는데.
반숙인데 내가 노른자를 터트려버렸어.
그런 거야?
응. 완전 탔네? 우와! 짠. 계란 태운다. <laughs> 데일리룩은 이렇게 입었어요. 요 티셔츠 지그재그 프롬 비기닝에서 산 올리브 티인데 몸에 좀 감기는 착 붙는 그런 스타일이고 이너 티로 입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살짝 겨울에 포인트에서 입기 좋은 그런 티에 오늘 팬츠 고르댕 이렇게 입고 아우터 걸칠게요. 똑딱한 가디건까지 입어줬어요. 이 무늬 예쁘죠? 도톰해서 겨울에 입기 좋습니다. 한겨울엔 춥고. 이렇게 입고 가보도록 할게요. 갔다 올게요. 안녕!
다 열려도 그거밖에 안 남는데. 네. 네. <laughs>
Well, it's time to let the kids know, yes, it's time to be married. To pick up the pieces of what you become in a year. Now we're here. Well, you've done Your best and no one will complain. You're still here, doing your best now for the better part of the year. So shed no tears, knocking, waiting, hoping, finally here. Now it's Christmas time. God bless the joy you're bringing. Laughing out loud as we dance like there's no tomorrow. Thank you for your time. I can't believe you're mine now. It's Christmas. It's Christmas time. Well, there's a lot of cheerful singing going on. It's a real meeting the people you missed now for nearly a year. They're right here, knocking, waiting, hoping, finally here, finally here. Now it's Christmas time. God bless the joy you're bringing, laughing out loud as we dance.